그렇다면 내 성향과 성격이 육아에 어떻게 또 장단점이
네.
음,
될 수 있느냐의 차이가 또 있는데 ENFP로도 ENF, 이제 MBTI 성향으로는 부부, 또 이제 뭐 조직, 혹은 이제 육아에도, 혹은 진로적인 거에도 ENFJ는 반드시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 직업에서 매우 능통하세요.
음. 어.
음, 네.
어떤 직업도 잘할 수 있지만 이제 뭔가 일에만 조금 치우치는 것보다 사람의 반응,
네.
아.
또 뭔가 내가 조화를 이끌고 분쟁을 해결하고 조직화하고, 그런 반짝이는 아이디어, 통찰력, 능력, 또 인화력과 이런 관계지향적인 성향으로 일이 풀려져 가는 거.
음,
사람들이 굉장히 살맛나지는 것들로 인한 과정, 또 거기에 대한 존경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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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와 피드백으로 좀 살맛나는.
아, 네.
근데 이렇게 보여져야 되고
네.
음.
가시화되어져야 좀 살맛날 수 있어서 반복적인 것보다는 매우 좀 흥미로운 상황, 다양한 상황에서 내가 처리해가고 이끌어가고
네.
음.
영향력을 행사하는데 매우 살맛이 날 수 있고, ISTP는 그럼 좀 피곤해져요.
음.
어,
에너지를 어쨌든 혼자서 얻는 시간에 좀 할 수 있다 보니 그런 한 분야의 장인이어서 이제 그 분야를 좀 깊이 있게 파고드는 것들, 매우, 그래서 자유로운 환경을 주시는 게 매우 중요해요.
음. 어.
뭔가 속박받지 않고 구속받지 않고 뭔가 틀에 얽매이지 않고 이래라 저래라 소리 듣지 않고 스스로 우러나올 수 있는 시간, 그리고 나의 능력 발휘, 문제 해결 능력을 평상시에도
예.
음,
누군가랑은 좀 내 생각과 마음과 기분을 좀 나눌 수 있는 것들.
음.
왜냐하면 이게 육아에도 ISTP는 지켜보다가 아이를 <laughs> 정말 내가 나서야 될 때, 내가 정말 필요할 때만 딱 나서다 보니까 아이는 엄마가 어떤 마음이고 어떤 생각이지 어떻게 날 지켜보고 사랑이 왔는지를 전혀 알 수 없는. 그러나 난 널 눈꽃같이 보고 있었고 지켜왔고 내가 쭉 널 지켜보니까 이게 필요한 건데 그 과정이 전무하다 보니까 좀
아,
아, 네.
난감, 왜 이러지? 왜 안 대답을 하시지? 내가 널 지켜봤어 이랬는데 이런 게 딱 없어지다
음.
음,
보니까 결과만 딱 해서 그런 엄마의 마음과 생각을 아이랑 시시각각 그
네.
음,
과정을 좀 나누는데 그걸 좀 시시해요. ISTP는.
음.
이런 걸 말해서 니들이 아니야. <laughs> 알아 듣겠어? 나 이런 뛰어난 지략과 전략과 능력을 일일이 구구절 수다스러운 거 딱 질색.
아, 네.
약간 ENFJ는 수다스럽게 자상하게, ITP는 뭐 그런 걸 구구절절한, 이거 딸 같은 성향이고 아들 학교 갔다 와서 이제 처음 보내고 어땠니 유치원 어땠냐면 재밌었어.
엄청, 네.
그랬어 그냥. 그러니까 오늘 뭐 했고 뭐 먹었고 친구가 이랬고 저랬고 해주면 너무 좋은데 ENFJ는.
맞아요. 네.
ITP는 재밌었어. 그냥 그랬어. 그래서 옆에 친구 엄마한테 들어야 돼. 도대체 뭐가 재밌었고 뭐가 했는지 궁금한데.
그게 꼭 상대를 무시하거나 싫어해서가 아니라 특유의 성격적 요인인데 좀 답답할 수 있고,
네. 아, 네네.
아,
예, 이런 게 알 수 없다 보니까 오해할 수 있고, 나는 이걸 딱 다 보고 있었고 다 알고 있어, 이거 해결해 주는 건데 왜 그러지?
네.
이러다 보니까 나도 또 속상할 수
음,
네.
있다 보니까 그러신가요?
맞는 것 같아요.
어제 대표적인 사건이 또 있었어요.
<laughs> 그러셨어요?
예.
어떤 상관이 있으셨어요?
아,
어제 이제 공연 끝나고 와서 이제 피곤한데 또 배가 좀 고프다고 그래서 제가 어제 만든 그거랑 김밥 남은 거 썬 거 거기다 이제 해줬어요.
예, 예, 네. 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거에 대한 만든 거니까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그 반응이 되게 궁금한데 계속 그 먹겠다고 하고서 안 먹고 이제 계속 딴 거를 했어요. 그래서 계속 기다렸어요. 그러다가 또 앉아서 이제 딱 하는데 또 안 먹고 뭘 또 막 해가지고 그냥 아, 좀 먹어. <laughs> 빨리 먹어. 먹고 좀 뭐
네.
반응을 해달라.
네.
반응을 보고 싶어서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냥 와 이거 이거 안 먹더라도 이거 만든 거야 뭐 이런 반응이라도 좀 있어 이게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그거 없이 계속 하니까 이제 저도 모르게 이제 딱 세게 나간 거예요.
그쵸. 네. 네.
그러니까 또 힘들게 일하고 끝나고 왔는데 갑자기 제가 감정을 탁 쓰니까 또 상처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그 상처되는 걸 제가 보니까 또 제가 아차 싶으면서도 이제 화가 막 이제 나가지고 이제 미안하다고 이제 얘기는 했지만 제 감정이 풀어진 채로 미안하다고 한 게 아니어서 어쨌든 그 사건이랑 오면서 설명 들으면서 또 저희가 옛날에 같이 작품을 이제 연극 작품을 써서 공연에 올린 적이 있는데 원래는 작가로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작가 코칭을 배우면서 하던 일이라 매번 써내면 또다시 수정, 수정, 수정을 거듭하는 일이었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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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아, 함께. 네. 아.
근데 그게 성격이 안, 계속 중간 보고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힘들어하니까 내가 쓸게가 돼서 제가 작가를 이제 하게 됐어요.
음. 그렇죠. 중간중간 과정은 딱 질색이죠.
그래서 계속 했어요.
네.
쭉 같이 있다가 저를 이제 해서 공연 이제 연습해서 올리는 데까지도 거의 저 하다가 저는 이제 막 아이디어랑 이런 거를 가지고 하지만 공연 이제 다가와서 막판에 뭐 바꾸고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계획대로 이제 해야 되는데 막판에 갑자기 아이디어를 막 쏟아내는 거예요. 근데 그게 되게 천재적이에요.
맞아요.
엄청 좋은 게 많고 기발한, 근데 이 기발한 걸 왜 이제 와서 얘기를 해서 이걸 그럼 갑자기 집어넣으려면 개연성을 막 저는 생각해내야 되니까 막 근데 그게 엄청 천재적, 그런 성향이 되게 딱 느껴졌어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아까 말씀하는데 예.
맞아요. 천재적 성향이세요. 음.
저는 마지막에 떠올라도 그거는 그냥 과감하게 이거는 해봤자 배우들이 힘들어질 거고 이거 그냥 안 해버리는 스타일이면 막판에 엄청난 게 많이 떠올라요.
음. 음. 네. 예. 음.
반짝반짝해져요.
맞아요.
근데 연습 내내는 약간 시큰둥해요. <laughs> 그냥 이렇게 큰 관심 없이 있다가 그 관심과 모든 그 축적시켜놓은 때 에너지를 마지막에 탁 보고서 딱 보이는 것들을 가지고 탁탁탁탁탁 하는데 그게 기가 막히고 아이디어도 엄청 좋고, 예, 그런 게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채울리죠. 음. 네. 맞아요. 음. 네.
네, 되게 많이 깨달았네.
음. 서로의 다름이고 서로에 대한 이해에 있어서 우리 ENFJ 남편과 아빠는 반응이 좀 중요한.
네,
또 그러나 ISTP 아내는 그런 영감이나 천재적 것들이 평상시에 조금 혼자 있는 시간, 뭔가 혼자 멍 때리는 시간에 계속 좀 생성이 되기 때문에 이제 혼자 뭔가 반응이 없는 자기만의 시간도 좀 필요하다라는 걸 서로 아, 저기 지금 또 기발한 아이디어가 막 생성되고 있구나 <laughs> 하는 거를 좀 이해.
네, 네, 음,
그리고 서로 그걸 미리 좀 표현해주고 좀 하시는.
음,
그러나 이때는 나 반응을 꼭 좀 해줘.
네,
그리고 나 이때는 좀 시간을 줬으면 좋겠어를 서로 이해해가고 알아가는 과정이 좀 필요할 수 있는데, 제가 보니까 우리 연선 두 가지가 다 있어요.
네,
ENFJ도 있고 ISTP도 있다 보니까 반응을 해줘야 될 때는 정말 격렬하게 반응을 해주되, 이제 아까 말씀한 것처럼 내가 미안해, 사랑해, 고마워해도 진정해서 우러나오지 않는 것들은 큰 의미로 와닿지 않기 때문에 연서가 집중할 수 있을 때 열심히 반응해 주시는 것도 중요하고, 근데 내가 지금 말하고 싶을 때가 아닌 연서가 받을 수 있을 때, 그리고 연서는 정말 엄마처럼 몰입하거나 좀 멍 때리거나 뭔가 반응이 그때그때 매번 나오지 않을 수 있다 보니까 그런 시간도 좀 존중해줘서 같이 좀 해주신 엄마 아빠 성향이 같이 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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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우리 연서한테.
어,
두 가지가 좀 같이 있다 보니까 반응과 또 아이의 이런 자유로움과 몰입될 수 있는 자기만의 시간과 공간을 같이 좀 가져주시는 게 가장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음, 네,
반드시 또한 반응이나 이런 리액션에 매우 조금 힘이 나는 정신적 에너지를 얻기 때문에 매번은 아니지만 아, 나 이때는 꼭 반응받고 싶어 할 때는 <laughs> 꼭 한번 집중해서 반응해 주시고, 아내도 이때 혼자만의 시간이나 계속 자기가 충전해가고 해서 좀 수다스럽지 않은 성향이고 수다스러운 걸 좀 무시하는 성향이에요.
네, 네, 음, 음,
<laughs> 그래서 핵심적인 거, 필요한 것들만 따다다다닥 하고 싶은 성향이다 보니까 그런 또 아내만의 시간과 또 스타일을 또 존중해주는 것들. 옳고 그름은 아니니까, 그게 틀렸고 맞춰야 되는 게 아니니까요. 서로 상처가 되지 않도록 같이 좀 나누는 것들, 조화를 이루시면 연서의 육아에도 가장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음, 네.